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희정입니다. 제가 지난달에 생체를 나간다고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축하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작은 이벤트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근데 지금 운동을 하고 숙소에 왔는데 너무너무 갈증이 나서 제로 맥주와 키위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짠 한번 해. 와, 짠! 와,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너무 피곤해요. 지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와가지고. 와, 와, 진짜 크거든요. 이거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오, 정신이 확 들어. 와. 뭐부터 얘기해야 될까? 지금 5월 24일 영등포에서 열리는 생활체육복싱 대회에 나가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 과정들을 좀 올리고 싶었는데 요즘 너무너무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운동을 생각보다 많이 못했어요. 복싱을 생각보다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달리기라도 매일 뛰려고 하고 맨몸 운동하고 했는데 뭔가 걱정이 되면서도 그래도 운동을 쉬지 않았기 때문에 가서 재밌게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대회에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 한 분을 뽑아서 스파이더 빅펀치 티셔츠와 반바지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재질이 너무 좋고 제가 이 옷을 입고 정말 운동을 열심히 잘하고 있거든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추첨은 대회 날인 5월 24일 토요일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늘 재밌게 봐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의 첫 이벤트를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가 영상을 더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 안녕!